여러분들이 고속도로 주행을 하실 때 갑자기 차가 막히고 급똥이 마려워, 즉 화장실이 급할 때 이 화장실 급한 거를 완화시키고 해결할 수 있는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가실게요. 세게
구독, 좋아요, 세게.
세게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쎄게형입니다. 자, 오늘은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고속도로 주행할 때 정체가 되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잖아요. 예를 들어서 명절이라든지 출퇴근 시간이라든지 가시다가 갑자기 급똥이 마려워. 어떻게 하실 거예요? 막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긴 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안전벨트를 장착을 하고 주행을 하면은 이게 또 밑에 쪽을 누르면은 급한 게 더 심해지잖아요. 그래서 안전벨트 밑쪽을 약간 위로 올리는 방법, 이러한 방법이라든지 아니면은 약간 주의를 산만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노래가 나오고 있으면 노래를 따라 부른다든지 관심을 다른 쪽으로 분산을 시키던지, 또는 옆 사람이 있으면 옆 사람과의 대화, 라디오 듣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진짜 이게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고속도로 정체 시 급똥 참는 꿀팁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그 방법은 이렇습니다. 운전을 하시다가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 아플 때 바로 손목까지 이렇게 엽니다. 이게 장문혈 지압법인데요. 이미 이 방법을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을 것으로 알기에 제가 이 방법을 말씀드립니다. 일단은 손목에서 한 10cm 정도 이쪽에 장문혈이라는 게 존재를 합니다. 여기를 꽉 잡아주시고 지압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꽉 눌러주시는데 어떻게 눌러주시냐, 약 7초 정도만 눌러주세요. 1, 2, 3, 4, 5, 6, 7 뗍니다. 떼고 나서 약 5초 정도 쉬어줍니다. 1, 2, 3, 4, 5 이렇게 쉬었죠? 그리고 또 눌러줍니다. 이러한 식으로 7초 지압을 해주고 5초 쉬고 7초 지압을 해주고 5초 쉬고 한 10번 정도 반복을 해주시면은 정말로 급똥이 마려울 때 완화를 해줄 수 있는 근본적인 방법이라고 해요. 실질적으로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봤어요. 뭐 고속도로에서 테스트를 한 건 아니고 집에 있을 때 급똥이 마려울 때 장문혈을 지압을 해줬는데 정말 효과가 있습니다. 이게 진짜 마려웠을 때 도달했을 때 그 나오려고 했을 때 그 느낌 아시죠? 그 느낌이 완전히 완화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로 고속도로 주행이나 뭐 물론 일반 공도 주행을 하다가도 급똥이 마려울 때가 있죠. 하지만 화장실이 없을 때는 진짜 곤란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뭐 안전벨트 막 방향 바꾸고 노래 부르고 옆 사람하고 커뮤니케이션하고 이러한 방법들도 있지만 진짜 근본적인 요 장문혈 지압을 한번 해보시면은 엄청나게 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구독은 했겠지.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급똥 마려운 거를 완화시키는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자, 앞으로도 재밌고 유쾌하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쎄게형TV 구독과 좋아요, 이건가 알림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세게.